비가 오는 날이면 제한 속도가 이십 퍼센트 감속이 됩니다. 그냥 평소에 달리던 대로 달리다가 과속기 때문에 형사 입건 사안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길우 변호사라고 합니다. 교통사고와 관련돼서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라는 브랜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과실 비율은 이제 흔하게 생각하면 너가 얼만큼 잘못했느냐, 책임의 정도를 따지는 건데요. 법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측 가능성과 회피 가능성, 교통사고에서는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과실 비율을 나눠요. 예측 가능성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있었느냐. 그 다음에 이제 회피 가능성은 그 상황에서 운전자로서 사고를 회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있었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고가 발생하는 상황이었었는데 내가 핸들을 조금만 돌리면 사고를 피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서 사고가 났다고 하면 과실의 크기가 커지겠죠. 보행자가 있는데 중앙 분리대가 있어서 도저히 사람이 건너올 거라고 생각할 수 없는 곳을 넘어서 갑자기 튀어나온 경우, 자, 누군가가 여기 이 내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 길로 횡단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죠. 갑작스럽게 튀어나왔다 그러면 회피하는 것도 불가능하겠죠. 이런 사고들이 사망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망사고가 됐어도 운전자의 과실이 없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는 사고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
자동차 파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가 돼요?
원칙적으로 따지자면 과실이 보행자가 백이고 운전자는 영이기 때문에 내 차에 파손이 있다면 보행자가 손해배상을 해주는 게 맞죠. 근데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사람이 죽었는데 그 유족한테 가서 돌아가신 분 때문에 제가 차가 망가졌으니까 손해를 배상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좀 비인간적이라는 생각이 들죠. 법적으로는 당연히 책임이 있는 거고요. 이제 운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예측 가능성, 회피 가능성 거의 없다고 보여지는 사고 같은 경우에는 과실이 거의 없는 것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무단횡단 사고를 제가 이제 몇 년간 이렇게 트렌드를 보면요, 흔히 하는 말로 무단횡단을 하면 보행자의 과실 비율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는다. 편도 일 차선 도로를 무단횡단하는 경우랑 편도 오 차선 도로를 무단횡단하는 경우랑은 보행자의 과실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겠죠. 거기에 뭐 비가 온다거나 뭐 이런 것까지 더해지면 한 사십 퍼센트까지, 요 정도까지 보통 형성이 됐었는데 요즘은 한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도 보행자의 과실을 묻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어요. 이제 법원에서도 자동차라는 게 워낙에 위험한 물건이니까 차 대 사람의 사고에 있어서는 사람을 절대적으로 보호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이제 판결을 내렸다면, 이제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운전자에게 너무 불균형하다라는 느낌을 재판부에서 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오는 판결들을 보면 무단횡단 사고에 있어서 보행자의 과실이 상당히 많이 잡힌다. 차를 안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무단횡단이 예전 같으면은 뭐 차가 알아서 피해 가겠지, 뭐 나 치면은 내가 나 배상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만연하게 생각하시고 다니시다가는 정말 많이 다쳤는데도 막 치료비도 내가 부담해야 되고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단횡단 이런 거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비가 오는 날이면 시야가 좁아지고요. 제한 속도가 이십 퍼센트 감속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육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인 도로를 운전을 한다. 비가 오는 날에는 사십팔 킬로미터가 제한 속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평소에 달리던 대로 달리다가 횡단하는 보행자를 치른다던가 이렇게 됐을 때는 과속기 때문에 형사 입건 사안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걸 생각하고서 운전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보행자로서 무단횡단 같은 거 했을 때 비가 오는 날이면 어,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십 퍼센트를 적용을 했, 할 사안을 비가 오는 날에는 차들이 더 보기 힘들단 말이죠. 시야가 좁기 때문에. 그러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무단횡단 보행자한테 과실 비율이 더 부담되기도 하고요. 예. 고라니 같은 경우는 이제 불을 보면 달려들어요. 그냥 불의의 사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 처리를 하려면 자차로 처리할 수밖에 없어요. 제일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이런 짐승들이 길에 출현을 했을 때 그걸 피하기 위해서 핸들을 뭐 급속히 조작하거나 이러다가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저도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제 후임이 이 고라니 사고가 나서 차에 피를 잔뜩 묻혀가지고 온 적이 있었는데, 저희 부대에서 했던 말은 잘했다였어요. 왜냐하면 그걸 피하려고 큰 사고가 나면 사람이 다칠 수도 있고 그런 문제니까, 운행 중에 동물이 갑자기 나타났을 때는 피하면 안 된다, 그냥 치고 가는 게 낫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그게 사람인지 동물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겠어요. 반려견 같은 경우에는 과실 비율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사람과의 애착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소유권도 분명하고요. 야생동물 같은 경우에는 소송으로, 소송이 상대가 없죠. <laughs> 킹라니들의 불법, 기본적으로는 헬멧을 잘 안 쓰고 다니고요. 너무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도로 법규를 거의 지키지 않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죠. 저도 요즘은 이제 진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되게 많아요. 킥보드의 문제는 뭐냐면 보행자에 비해서 굉장히 빠르고 자동차에 비해선 느리고 속도의 중간 지점에 있다는 게 되게 큽니다. 아직까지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킥보드가 어떤 형태로 그리고 어떤 속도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감이 잘 없어요. 어, 보통 보행자들만 다닐 것으로 생각하는 곳에서 보행자들만 있을 것이다라는 전제로 운전을 하다 보면 보행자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내 앞을 가로지르는 킹라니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이제 사고가 발생하는 건데, 킥보드를 운행하는 사람들이 내가 차를 몰고 있는 것이랑 똑같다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도로 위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도로 갓길 쪽에다가 막.
음. 네. 법적으로 보면 이제 불법 주정차로 인해서 사고가 났다라고 했을 때는 불법 주정차된 차량에도 어, 과실 책임이 있습니다. 도로에 이게 방치된 상태에서 사고가 났다라고 했을 때는 방치된 킥보드의 소유주가 책임을 묻는 게 맞죠. 물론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습니다. 환한 곳에 뭐 이제 길 중간에 있었다고 하면 차량 운전자가 발견할 수 있는 상태였다라고 하면 백 퍼센트 킥보드의 책임이 되진 않을 수 있겠지만, 정상적인 주차 방식이 아니라고 한다면 불법 주정차에 놓은 킥보드의 소유주에게도 당연히 법적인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형사적인 문제와 민사적인 문제 두 가지가 생기게 되는데, 형사적인 문제는 특별한 중대 과실이 있을 때에만 입건 사안이 돼요. 아마 촉법소년이라 그러면 당연히 면허가 없겠죠. 무면허 운전으로 사고를 내면 이제 입건 사안이 되는데 촉법소년은 이제 처벌할 수가 없으니까요. 형사적으로는 사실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민사적으로는 당연히 사고를 일으킨 촉법소년도 책임이 있고, 촉법소년인 경우에는 법정 대리인인 부모도 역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실제로 배상 책임을 묻게 될 때는 그 부모님에게 이제 소송을 하거나 책임을 묻는 경우가 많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